녹음하면서 귀신은 못 봤냐고 얘기를 하시는데,
네. 아, 아, 이런 얘기
녹음하면서 귀신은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녹음하면서 귀신을 못 본 건 못,
있으세요?
네, 녹음하면서는 아니고 저희가 이 뮤비, 뮤직비디오를 찍을 때
이거 뮤비 촬영장 때
네.
세준이가 한번,
진짜 봤어요?
네, 춤추는 귀신이라고 제목을 붙인 게 <laughs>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제가 뮤직비디오를 보면 제가 분신술에서 한 여덟 명 정도 나오는 장면이 있어요.
네.
근데 그 장면에서 이제 그 찍는 도중에 어떤 동화 속에서 나올 법한 이런 음악이 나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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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오고 있었는데 이제 제 생각에는 아, 감독님께서 저의 긴장을 풀어주려고 틀어주시는 거구나 하면서 감독님 쪽 모니터를 봤는데 누가 그 노래에 맞춰서 이렇게 춤을 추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아, no.
아, 근데 그 춤을 추고 있는데 목에 이렇게 카메라가 들고 있어서 아, 우리 영상팀 누님께서 이렇게 너무 신이 나셔서 춤을 추고 계시는구나 생각을 했는데 이제 막상 가서 왜 춤추셨냐 물어보니까
네.
아니라고.
아니라고 사실 Oh my god.
아, 그, 아, 여자 귀신 제일, 제일 무서운데.
No way. 네.
혹시 머리가 길, 긴 편이었나요?
아니에요. 되게 사람처럼
단발.
아,
단발에 네, 카, 카메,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사람, 사람처럼 단발에. <laughs>
네, 카메라에 그냥 단발머리인 여성분께서 이렇게 정말 춤을 열심히 추고 계시더라고요.
어.
했는지 모르겠네요.
응. 지금 찬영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응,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저 올 때는 아무도 없었어요.
되게 저기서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아 진짜 뻥 아니야. 진짜 뻥 아니야. 아 진짜 뻥 아니고, 아 나 여기서 신발 갈아 신려고 앉아, 갑자기 가만히 서 있는데 계속 어디서 신발 그 삐끄덕삐끄 소리 나가지고 계속 음악 소리랑 같이 나와가지고 아 누구 왔나 또.
응. 음악 소리요?
어.
저 이거 브이앱 하느라 음악도 못 트는데.
아 나 음악 소리 들렸는데 방금 밖에서. 아 진짜야. 이건 이건 맹세코 뻥이 아니라 지금 아까 그 신발 갈아 신는데 갑자기 신발 이제 안무 연습할 때 그 삐끄덕 소리랑 노래 소리 나길래 어 누구 또 왔나? 이 생각을 했다니까 지금 난 진짜. 어 아닌가? 진짠데?
진짜?
디제이랜드 가봤니? 아니 안 가봤어요.
저도 못 가봤어요.
어? 후덜. 아 근데 진짜 뭐 삐그덕 소리 난다니까? 내 귀가 이상한 게 아니야.
아 잠깐만.
아 근데 큰 홀에 불이 하나가 딱 켜져 있어. 또 흰 색깔 불이.
아, 아닌가?
아 아니야. 뭐가 나는데?
아, 방금 아 내가 잘못 들었나?
아 내 귀가 이상한 거야?
아 근데 저도 여기서 새벽에 이제 혼자 연습하다 보면은 괜히 개, 괜히 괜히 무서워 막.
이, 이상한 소리가 난다니까? 그래. 아, 야, 그때 망원동 생각해봐. 망원동 때요? 갑자기 이, 이 불이 껐다 껐다가 켜지가, 켜지기가 영 점 일 초 사이에 두세 번씩 왔다 갔다 해가지고 봤더니 아래 여자, 여자 있어가지고 얼굴 이렇게 내밀어서 어?
그때 다 기절했죠. 완전.
그때 언제냐? 아 맞아, 이것도 있었다. 이걸 안 알려줬네.
그 문이요?
어.
제가 얘기 조금 했었는데 얘기해줘요.
아 그래? 저희가 얼마 전에 안무, 어, 안무 연습하다 저희가 일본 거 이제 무대를 준비하고 있었는데, 예, 저희가 연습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희 이게 안무실 있으면 뒤에가 이제 무, 현관문인데 현관문을 열어놨어요.
안무, 네, 안무 연습하고. 네, 섀도우 하고 있어요. 음,
받침을 해놨는데 갑자기 현관문이 누가 민 것처럼 갑자기 이렇게 닫힌 거예요, 스스로. 그래서 보고 어? 뭐지? 이러고 있었는데 찬이 형이 손을 봤다고 했던가?
음, 맞아요.
갑자기 무슨 흰 색깔 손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흰 색깔 손이 문을 이렇게 열었대. 닫았대요. 그래서 아, 뭔 소리야 이러고서 엄청 저는 신경이 쓰였어요. 저는 혼자 또. 그래서 보고 있는데 진짜 뻥 아니죠. 갑자기 문이 혼자 갑자기 이렇게 닫히는 거야, 점점. 이렇게 이렇게 민 것처럼. 그 순간 보고 아, 진짜 이거 뻥, 뻥이 아니야 이러고 진짜 아, 형 진짜 빨리 봐봐, 봐봐 된다고 진짜 나 온몸에 소름 돋아가지고 그때 진짜 멤버들한테 야, 나 다 소름 돋았다고 지금 이거 아, 뻥이 아니라 진짜 진짜 누가 민 것처럼 진짜 힘으로 민 것처럼 그렇게 됐다고 말하니까 아니 아무도 안 믿는 거야.
맞아요.
나는 되게 찬이 형이 나 혼자 계속 심각해가지고 아 이거 시- 진짜 진짜 누가 민 거 같은데 계속 이러고 있다가 그러니까 여기 온 이후로 뭔가 되게 많아. 뭐 귀신 같은 게 되게 많았어 여기가.
나도 근데 이제 저도 그 여기서 새벽 연습하다가 자꾸 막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 거예요.
그냥 뭔 소리가 난다니까.
그래서 무서워가지고 연습 연습 더, 더 하려고 했었는데 그냥 왔어요.
아 이게 진짜 뻥 아니고, 아 그것도 있다. 우리 숙소 생활할 때 이제 저희가 망원동 살 때 아파트에 승우 형이 자고 있는데 사람 사람
어, 이게 왜 안에서 말하는 것처럼 들리냐?
그러니까 이게 승우 형이 자고 있는데 누가 침대를 쿵쾅쿵쾅 뛰는 거예요. 누가. 근데 알고 보니까 귀신이 있었던 거야. 근데 또 아 이게 누구더라? 아 누가 새벽에 일어나서 물을 먹으러 갔는데 엄청나게 커다란 그림자가 있는 거야.
진짜요?
엄청 커다란 그림자가. 엄청 크대, 커다란 그림자가 있었는데 처음에 승우 형인 줄 알았어. 근육 보고. 아, 이, 딱 봐도 승우 형이다 이랬는데 알고 보니까 승우 형은 그 시간에 안 일어났던 거야. 아무도 없었는데 엄청 한 삼 미터, 이 미터 돼 보이는 그림자가 갑자기 보이길래 어 이게 뭐야 뭐가 있었는데 누구 새벽에 일어났어 이러니까 아니 아무도 안 일어났어 이래가지고 아 도대체 이 방에 또 뭐가 도대체 또 뭐가 있는 거야. 계속 귀신이 몇 명이나 있는 것 같아 이상하고 하고 있다가 한 번은 또 있어. <laughs> 너무 많아 우리 숙소.
망원동이요?
어 너무 많아. 너 그때 있었나? 저희가 이제 고기 파티를 하고 있었는데 저희 현관문을 엄청 또또또또또또또또 계속 이러는 거예요. 현관문을 비번을 띠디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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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으니까 삐삐삐삐 이러길래 아니 올 사람이 없는데 누구지 나가봤는데 없는 거야 아무도. 현 이제 그 비상계단문 창문을 다 봤어. 엘리베이터 아무도 없는 거야. 엘리베이터는 이미 꼭대기층이고. 그래서 아, 뭐지 이러고 있었는데 얼마 안 지나서 누가 문을 다다다닥 이러는 거야. 현, 현관문을 이렇게 다다다닥 이러길래 어? 뭐지 이러고 있다가 진짜 무서워서 아예 못 나갔었는데 아 그래도 가봐야 돼 이러고 있었는데 나갔는데 아무도 없는 거야 또. 진짜 아무도 없어가지고 그때 완전 패닉 상태에서 우리 다 고기 먹다가 아 형, 아 이거 뭔 일이냐고 지금. 아 지금 어떻게 해야 되냐고 진짜. 아니 내가 가는 곳마다 무조건 귀신이 있는 것 같아 진짜.
야, 그 여기 뭐지? 여기 숙소 오고 형 방은 뭔 일 없었어요?
우리 방?
네.
어, 우리 방 딱히 없어.
우리 방만 한 두 번 있었구나.
왜? 왜?
그때 승우 형도 한번 가위 눌리고.
아 승우 형은 가위는 <laughs> 이거 말해줬나?
아, 모르겠어요.
아 이게 <laughs> 승우 형이 승우 형이 자다 가위에 눌렸어요.
말해줬나? 모르겠네요. 아, 대박이었어.
가위에. 근데 눌렸는데 자기가 알아챈 거야. 승우 형도 이제 아 나 가위, 가위 눌렸다.
잘 가위 눌렸다.
근데 갑자기 으아 소리 질 때 가위가 풀린 거야. 승우 형이 혼자 풀어냈어 가위를 힘으로.
<laughs>
고함을 지르더니 멤버들이 다 놀란 거야. 뭔 일이냐고. 알고 보니까 자기가 힘으로 소리 지르면서 가위를 푼 거야. 나 그거 보고 와 이 형은 진짜 대단한 형이구나.
와, 정
<laughs>
평범한 형이 아니구나.
진짜 아 나 그거 보고 와 이 형은 귀신도 <laughs> 쫓아낼 형이야. 진짜 소리 질렀다고 가위가 풀린 거 처음 봤어 나는.
음.
난 이런 적 처음이었어. 또 뭐 있어 하나는.
그리고 이제 뭐지? 세중이 형이 막 저 아직 숙소 안 들어왔는데 막 제 침대 누가 올라갔다고.
아 그때 아 맞아.
어디 갔다 왔는데 저 니, 지, 지금 들어왔네요 하니까 어? 네 침대로 누가 올라갔던데.
음 맞아. 그때 난 그 이미 숙소에 있었거든 그때. 근데 갑자기 세준이 형이 오더니 수빈이한테 야 너 아까 왔었어? 이래가지고 아니야 안 왔는데 이러니까 뭔 소리야 아까 너 올라갔었잖아 이 층 침대.
아, 무서워 죽겠다.
저 저번에 저 오지도 않았는데 여기 이 층 침대로 누가 올라가서.
아, 왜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아, 여러분, 저희가, 제가 한번,
형 지금 저기 발밑에서
아, 하지 마. 보여준다? <laughs> 아니, 여러, 여러분, 아, 무슨 얘기 하기 싫은데, 수빈이가 얘기해서 궁금한 앨리스도 있으니까 얘기해줄게요. 제가 어느 날, 이렇게 수빈이가, 너 일본 갔었냐?
네.
어. 추석?
네.
어, 명절, 명절에 저희가 이제 휴가를 받, 아, 설, 설날 명절에 휴가를 받았거든요.
설, 설, 설. 아니다, 새해, 새해.
아, 그래. 아, 헷갈린다. 우리가 언제 쉬는지 모르겠다. 네, 새해, 새해, 새해. 네, 여러분, 새해예요. 새해에 저희가 이제 휴가를 정말 받았었어요. 한 며칠간. 그래서 새해 동안 이제 저는, 저는 이제 여기가 집이니까, 여기가 집이니까 어차피 집도 가깝고 해서 계속 어, 아, 그냥 숙소에 있자 하면서 숙소에서 며칠간 있었어요. 머리 귀엽다 하지 말고! 어, 있었는데 이제 딱 제가 잠이 그날따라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자고 있었는데 오, 딱 누가 문을 열, 열었는데 딱, 아, 누가, 멤, 누가 수빈이나 승우 형이겠지 하면서 이제 계속 잤죠. 자고 이제 계속 자고 있었는데 이제, 이제 수빈이가 이 층 침대잖아요. 그래서 이 층 침대에 이제 누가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수빈이겠구나 했는데 이제 저를 보면 여기 이 층 침대 있잖아요. 이렇게 이 층 침대에 누가 이렇게 올라가는데 바지를 입고 있었어요. 바지에 이렇게 포켓을 달고 있더라고요. 근데 그 포켓 달고 있는 사람이 우리 멤버 중에 수빈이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올라가서 이 층 침대에 눕더라고요. 누워서 계속 있었는데 어, 깜짝아. 있었는데 제가 이제 잠결에 이제 아, 수빈이가 왔구나. 수빈이가 이제 집에서 왔구나. 하지마! 집에서 왔구나 해서 생각했는데 눈을 떠보니까 위에 올라니까 수빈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수빈이 나갔나? 수빈이 나갔나? 왜 없지? 했는데 아, 이제 수빈이가 다시 휴가 다 끝나고 돌아와서 물어봤죠. 수빈아, 그때 왜 이 층 침대 올라갔어? 그러니까 뭔 소리예요 형? 저 계속 집에 있었는데. 그래서 아니야, 너 여기 있었어. 그러니까 뭔 소리야? 없었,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아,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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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라고. 그날 생각하면서 되게 지금 얘기하면서 등골 너무 오싹오싹했는데 제대로 제대로 망했, 사이 망했는데 뭐라고 하는 거야 지금. 지금 얘기하면서 계속 성경책 이렇게 계속 이렇게 만지고 있었는데 계속 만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무서워서. 근데 그, 제가 그 정도로 귀신 무서워하고 그런단 말이에요. 승우 형이 가끔씩 귀신보다 더 무서울 때가 있어요, 진짜. 와, 이 불 다 꺼놓고. 아, 승우 형이 크잖아요. 키도 크고 어깨도 넓고 몸도 커가지고 진짜 불 다 꺼놓고 이게 저 가끔씩 이게 가끔씩 또 잘 때가 있거든요. 이제 낮 뭐 쪽잠이라든지 막 자면 잠깐 눈을 뜨면 키 엄청 크고 어깨 완전 넓고 이런, 이런 사람이 걸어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뭐라 그러지? 그 귀신을? 자이로 귀신 아닌데? 뭐지? 되게 사람 키 큰 귀신 있잖아요. 그거를 착각해가지고 가끔씩 흠칫흠칫해요, 진짜. 와, 무서워 죽을 뻔했네.
또 이게 왜, 왜, 아, 팔척 귀신. 어, 맞아. 팔척 귀신 맞아요. 아, 귀신 얘기 그만하자. 진짜 너무, 아, 어, 또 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무서워. 어, 팔척 귀신. 옛날에 우리 연습생 때 숙소에서 같이, 아, 제가 팔척 귀신 본 적이 있어가지고 그때부터 진짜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귀걸이를 껴안고 자라고? 이거? 아니야. 와! 아, 그만해 좀. 잠깐만, 나 진짜. 야! 야! 야, 정수빈!
저희 빅톤의 무서운 이야기 한번 들어보실래요?
이제 어느 날 샤워를 하고 딱 나, 나왔는데 수건 틈에 어떤 여자가 에이, 설마 잘못 봤겠지.
오!
이상하다. 오른쪽에 비해서 왼쪽이 더 길었어요. 근데 저희 거, 거의 끝자락, 오! 끝자락, 오! 끝자락, 오!
깜짝 깜짝아. 진짜 깜짝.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와.
가까이 가니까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 소리가.
좀비야?
몸만 비틀비틀거리다가 갑자기
어. 좀비야? 좀비야. 집으로 가는 길이어서 고속도로였는데 네.
오, 깜짝이야!
근데 이건 얼마 안 됐어. 잠깐 나.
네. 뭐지 뭐지? 끊겼죠, 여러분들? 지금은 잘 보이시나요? 근데 모니터는 왜 나갔지? <laughs> 안돼, 나 오늘 노래 불러줄 거란 말이야. 모니터 왜 나갔지? 모니터. 아. 어, 됐다. 깜짝 놀랐네. 귀신인 줄 알았어요, 진짜로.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습니다. 네. <laughs> 노래를 좀 불러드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오늘 들려드리고 싶은 노래가 있어서. <laughs> 깜짝 놀랐네. 모니터도 갑자기 꺼져가지고. 그 귀신 얘기하니까 갑자기 든 생각인데, 저희가 언제였지? 화보를 찍고, 무서운 얘기예요, 여러분들. 화보를 찍고 여러분들 자, 댓글 댓글에 저 여러분들도 그때 저의 상황에 함께 가주셔야 됩니다. 무서운 얘기예요 이거. 저희가 화보를 찍은 적이 있어요. 화보를 많이 찍긴 했지만 화보를 찍고 이제 매니저 분과 승우 형과 저랑 수빈이랑 이렇게 멤버 셋이 탔어요. 차를 딱 탔어요. 차를 딱 탔는데 이제 차를 딱 타고 이제 강남대로 한, 한복판이었어요. 어 뭐야 뭐야 뭐야. 네, 강남대로 한복판이었어요. 도로, 그냥 도로였어요. 차가 엄청 많은 도로였어요. 도로를 탁 가는데 승우 형이랑 저랑 이제 맨 뒷자리에 앉고 수빈이가 이제 앞자리에 타셨어요. 막 이런 얘기를 하다가 막 그냥 저런저런 이런저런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있었는데 갑자기 이제 막 핸드폰 보고 있고 막 얘기하고 있고 이러고 있는데 그 차 도로였는데 갑자기 저 저랑 승우 형 바로 뒤에가 그냥 그 바로 뒤에 이렇게 뒤에 차 뒤에가 있었어요. 차 뒤에 뭐야 그 창문 창문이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이런 거예요. 창문에서 소리가 갑자기. 어 그래서 저는 순간 제가 아 뒤에 다른 매니저 형이 있나 보다, 주차장인 줄 알고 아 뒤에 다른 매니저 형이 있나 보다 뒤를 봤는데 생각해보니까 여기는 여기는 저기 뭐야 어? 저거였어요. 저 뭐야 저 도로였어요. 도로. 차도였어요. 완전 차도였어요 그냥. 근데 저는 그래서 아 나만 들었네. 근데 승우 형이 승우 형도 이러고 있는 거예요. <laughs> 저를 보면서 야 방금 뒤에서 소리 나지 않았어? 이러면서 진짜로 그런 일이 있었답니다. 끝이에요. <laughs> 끝이에요. 아 그리고 이거는 무서운 얘기라고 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또 한 가지 엄청 제가 엄청나게 놀란 적이 있었어요. 살면서 진짜로 아 심장이 떨어질 뻔했다라고 느낀 적 처음이었어요.
저희가 숙소 제 새벽에 제가 새벽 한 두 시까지 연습을 혼자 하고 혼자서 연습을 하고 매니저님이랑 이렇게 들어갔어요. 오늘 왜 갑자기 무서운 얘기를 했지? 무서운 얘기를 하게 됐지? 아무튼 그 연습하고 새벽에 들어갔어요. 들어가려고 이제 매니저님이 저기 어디야? 오 깜짝이야. 오 깜짝이야. <laughs> 여기 불이 켜졌네요. <laughs> 와 깜짝이야. 여기 한 번씩 들어왔다 나갔다 하거든요. 아무튼 <laughs> 아 깜짝 놀랐네. 아무튼 매니저님이 새벽 두 시에 저를 그 저기 어디야 숙소 이제 지하주차장에 딱 내려주셨어요. 내려주시고 내려주시고 이제 저는 딱 들어가려고 엘리베이터를 딱 들어가려고 했는데 <laughs> 엘리베이터를 딱 들어가려고 하는데 엘리베이터를 가려면 이렇게 꺾어야 돼요. 문이 있는데 이렇게 꺾어야 엘리베이터가 보이는데 딱 그 앞에 딱 갔는데 갑자기 엘리베이터 앞쪽에서 으아! 이러는 거예요. 남자가 어떤 남자분이 으아! 이러는 거예요. 진짜로. 혼자 엄청 크게 그런 소리가 나는 거예요. 저는 순간 그래가지고 머릿속에 그게 처음에 딱 으아 했을 때는 처음에는 사람 소리라고 인지를 못해갖고 어 무슨 어디 불났나 불났는 줄 알고 그 엥 이런 소리인 줄 알고 어디 불났나? 막 전쟁 났나? 막 지금 막 바이러스 때문에 막 무슨 뭐 일이 터졌나? 막 이러면서 어떡하지? 뭐, 뭐지? 이랬는데 자세히 또 들어보면서 생각해보니까 어, 사람 소리인 거예요 이게. 고라니 아니냐고요? 아니에요. <laughs> 진짜로 너무 놀래가지고. 근데 제가 그래서 그때 상황을 이제 재현을 하자면은 딱 이렇게 가고 있었어요. 가다가 탁 도, 돌려고 하는데 으악 소리가 나가지고 순간 탁 멈춰가지고 오 이러면서 이렇게 뛰어갔거든요. 이러고 매니저님한테 달려갔어요. 너무 무서워가지고 매니저님한테 막 엄청 달려갔어요. 엄청 달려가가지고 갑자기 매니저님도 딱 차를 세워가지고 딱 가려다가 딱 멈춰가지고 어 괜찮으세요? 이러는 거예요. 어 지금 저만 들은 거 아니죠? 이러면서 저, 저만 들은 거 아니냐고 그때 어 자기도 들었다고 그래가지고 어 그쵸? 이러면서 어, 진짜 무섭다고 그래갖고 했는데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차 댈 때까지 같이 있었어요. 무서워가지고 뒷자리에 이러고 앉아가지고 아 저 진짜 죽을 것 같다고 저 진짜 너무 무섭다고 그래서 저 엘리베이터까지만 데려다 주시면 안 되겠냐. <laughs> 아 진짜 너무 무섭 진짜 무서웠어요. 그래가지고 엘리베이터를 딱 기다리고 엘리베이터를 딱 탔는데 엘리베이터에서 이렇게 술 냄새가 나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이제 제가 볼 때는 이제 취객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진짜 너무 무서웠어요 사실. 이 얘기 갑자기 왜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얘기해드리고 싶었어요.
오빠 오늘 아 맞아. 저 여러분 <clears throat> 저 사실 이 방에서 이게 약간 되게 소름 끼치는 건데 뭔가 여기에 <clears throat> 제가 새벽에 여기서 이렇게 그냥 있었는데 누가 문을 이렇게 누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처음에 그냥 이게 스피커가 나오니까 제가 잘 못 듣고 있었어요. <clears throat> 못 듣고 있었고 그냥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그러고 있다가 뭔가 느낌이 이상해서 제가 이렇게 문을 열어서 이렇게 봤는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아무도 없었어요. 아니, 아무도 없었어요. 진짜 아무도 없었어요. 진짜 아무도 없었고 그래가지고 제가 아, 뭐 잘못 들었겠지. 그래서 사실 여기가 방음이 잘 안 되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잘못 들었겠지 해서 이제 뭐 그냥 그러고 또 있다가 갑자기 위, 그 여기 위에가 사무실이라서 근데 위에서 그 약간 그 발자국 소리는 아닌데 사람이 움직이면 약간 그 약간 부스럭대는 소리 있잖아요. 그게 나, 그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누가 있구나 해서 제가 나가서 <clears throat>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서 사무실을 갔는데 사무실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뭔가 느낌이 쎄한 거예요. 근데 이제 그래서 <clears throat> 어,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 그래서 이렇게 와서 다시 여기 앉아서 작업을 마저 하다가 <clears throat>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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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오! 잠깐만. 오, 잠깐만, 진짜 떨어졌어. 오! 오야. 오, 진짜 무서워. 오, 왜 그래? 어, 미안해요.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오, 깜짝이야. 진짜 깜짝 놀랐어. 오, 씨. 오, 깜짝이야. 오. 어, 너무 흔들리는데 왜 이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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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여러분 잠깐만요. 어, 이게 이럴 리가 없는데 왜 이러지? 오, 어, 잠깐만. 뭐 자세히 봐봐.
이거 여기 안에 제가 종이 넣어놨는데 종이가 떨어졌어요. 이게 떨어질 리가 없거든요.